안녕하십니까, 양손의 횃불입니다. 보이시는 화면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래소에서 십 분이 채 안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의 거래로 올린 수익인데요. 어떻게 진행하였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돌려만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오늘은 거래소 하나 소개해드릴 기회가 생겨서 어그로를 끌고 시작해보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거래소는 바로 모바일 게임이나 유튜브를 보다보면 지겹게도 봐왔던 그 거래소 비티씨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 더 커지고 있는 이 시점에는 용도에 맞게 다양한 거래소 사용이 필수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간 절약이 필요하신 분은 바로 날아가세요. BTCC 거래소의 경우 이천십일 년 이래 세계 최장 운영을 하고 있는 역사가 있는 거래소입니다. 다른 거래소와 달리 원화를 통한 테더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해외 거래소 이용하기 위해서는 국내 거래소에서 전송을 해야 하는 복잡한 절차가 필요했는데 그 절차를 간소화시켜준 것 같습니다. 원화로 직접 충전하는 방법은 거래소 홍보용 블로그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더보기란 링크 참조하시면 쉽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BTCC 거래소만의 특징은 최대 오백 배 레버리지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삼백 배 레버리지까지 지원하는 거래소는 봤었는데 오백 배는 BTCC 거래소가 유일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레버리지네요. 또한 세계 최장 운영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십삼 년간 해킹 사고 없이 안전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판에서 아무리 날고 기어도 해킹 한 방이면 끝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뿐만 아니라 가입자 수가 백육십구 개국 육백팔십만 명 이상이 된다고 하며 총 거래량도 십삼 점 팔조 유에스디티 이상 달성한 거래소입니다. 여담이지만 오래 생존해온 거래소인 만큼 사 년마다 도래한다는 비트코인 반감기 모두 경험한 거래소이기도 합니다. 또한 코인마켓캡 거래소 선물 분야 오 위를 자랑하고 있는 유명한 거래소입니다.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케이엑스나 바이비트를 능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소 내에서는 상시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인스타그램 이벤트 진행 시 칠십 유에스디티 바우처를 제공, 신규 유저가 가입하고 실명인증 시 삼십 유에스디티 쿠폰을 증정하는 이벤트, 하루 세 번까지 룰렛을 돌려 다양한 상품을 얻을 수 있는 룰렛 이벤트까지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신규자 전용만 오십오 유에스디티 상당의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 다양한 미션 수행해보시고 보상까지 챙겨가 보시길 바랍니다.
입금하는 방법은 우측 하단의 자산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중앙의 입금 버튼을 눌러 원화 입금과 암호화폐 입금 메뉴 중 하나를 선택하여 진행합니다. 저는 늘상 하던 대로 암호화폐 입금을 진행하였습니다. 원하시는 가상자산 혹은 유에스디티를 선택하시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유에스디티를 진행하였는데요. 다른 거래소와 다르게 입금 금액을 입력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오십 유에스디티를 충전하였고 비엔비 체인을 이용하였습니다. 어느 정도 코인을 거래하신 분들이라면 입금 절차는 크게 다르지 않으니 쉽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잘 모르시는 초보자분들은 영상 참고해주세요. 입금을 했으니 바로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의 경우 중앙하단 버튼을 클릭하세요. 좌측 상단의 레버리지 버튼을 클릭 후 본인에 맞게 레버리지를 선택하세요. 저는 바로 오백 배 선택하였습니다. 남자 아닙니까? 사실 오백 배로 진행을 하였지만 금액은 일 점 팔사 달러만 투입되었습니다. 오백 배라 그런지 수익창의 숫자가 어마무시하게 움직입니다. 저는 십 분 남짓 롱매수 후 기다려보았고 한 번의 트레이딩으로 칠십오 점 육팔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일 달러가 아니고 좀 더 많이 넣을 걸 그랬네요. 출금의 경우 자산이 선물이 아니고 현물에 있어야 진행이 가능합니다. 선물의 자산을 현물 메뉴로 옮기고 난 다음에는 외부로 출금이 가능합니다. 이체 방법이야 여타 거래소와 다르지 않고 다른 거래소 경험이 없더라도 영상 속 화면을 따라 하시면 어렵지 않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BTCC 거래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투자권 유영상이 아니라 정보전달용이라는 점 반드시 숙지하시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투본선 알고들 계시죠? 거래소 가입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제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영상 더보기란 링크로 BTCC 거래소 가입 후 제 오픈톡방 접속 후 더보기란에 나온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끝납니다. 추첨을 통해 한 분께는 치킨을, 다른 열 분께는 메가커피 나눔드리도록 하겠습니다.